아빠 내일 제 생일 파티 참석 가능?
음,
아빠 그러면은 저 생일 축하한다고 일바로 해주세요.
애기 생일 축하해.
아빠 코에도 해줘.
더, 잘 자.
안녕. 생일 전날 기념 아이스크림. 엄마께서 미리 풍선도 붙여두셨는데 저건 안 보이는 척 해야 한답니다. 나뚜루 초코맛 진짜 맛있어. 12시가 되었습니다. 엄마도. 생일 축하해. 저의 생일입니다. 언니 피부 묻었다, 내 안경에. 저는 이제 잘 준비를 하고 누웠고요. 기대가 되네요. 얼마나 행복하게 생일을 보낼지. 어느 순간부터 권진원 씨의 Happy Birthday to You 그 노래를 제가 생일 때 부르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저는 지금 자기 전이나 아니면 오늘 중으로 그 노래를 듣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 노래 가사도 좋고 그래서 암튼 저는 날이 밝아서 다시 켜도록 할게요. 안녕, 여러분들도 굿밤. 생일을 12시간 남기고 일어나는 사람이 있다? 그게 바로 저예요. 짠! 생일 첫 끼니. 약간 비건 느낌. 아, 밥은 비건 느낌 비빔밥이지만 소고기 미역국도 빠질 수 없지. 이걸 먹고 재밌게 하루를 놀아볼 거예요. 저는 맛있게 점심도 다 먹었고 노래도 다 불렀, 아, 다는 안 불렀지만 이따 갔다 와서 또 부를 거지만 노래도 두어 번 정도 불렀고 이제는 저녁을 준비를 해야 되기 때문에 트레이더스를 갈 겁니다. 그리고 제가 너무너무 기다리는 민정이의 선물은 이따가 5시에서 8시 사이에 온다고 합니다.
저는 엄마랑 트레이더스 다녀오고 친구가 집 앞에 찾아온다고 해서 이렇게 친구 마실 걸 사들고 가고 있습니다. 다 녹는 중. 크림도 무너져 내렸어. 친구가 정말로 이것만 주고 엄청 잠깐 떠들다가 갔어요. 이 케이크 내 친구 잔망 루피 그거 샀던데 이따가 열어보죠. 이제야 보이네요. 아이고, 내 친구 잔망 루피. <laughs> 루피 안녕.
제가 간단하게 메이크업 영상도 찍어보려고 해요. 원래 저번에 친구네 집들이에 갔었을 때 메이크업 영상을 찍었는데 제가 편집하다가 원본 영상이랑 편집 영상이 다 날라가서 못 올라갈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그날 했던 메이크업은 아니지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메이크업을 할 거예요. 지금 세안을 하고 와서 스킨로션 바르고 선크림, 그러니까 베이스까지 발라줬어요. 먼저 파운데이션은 요거 홍샷 사용해줄게요. 퍼프는 빨리 친구가 사준 수납장 와가지고 정리하고 싶어요. 퍼프는 루나 퍼프 사용해줄게요. 생각보다 이런 리퀴드 파운데이션 조금 짜줘야 돼요. 솔직히 이만큼 짜도 남을 것 같아요. 손등에 이렇게 넓게 펴주고 피부에 도포. 맞다. 여기 밑에 다크서클 커버도 하려고 했는데 다크서클 커버는 레블론. 이거 봐, 다 바르고도 이만큼 남아요. 다 발라줬고 그 다음에 파우더를 해줄게요. 파우더는 스킨푸드 피치뽀송 멀티 피니시 파우더 에뛰드 파우더 브러쉬를 사용해서 이렇게 뚜껑에 좀 덜어내고 퓨라. 이렇게 속눈썹을 찝어주고 섀도우를 해줄게요. 섀도우는 제가 정말 유용하게 쓰는 롬앤 베러 댄 아이즈 2호 말린 장미 색. 이 색을 눈두덩이 크게 발라줄 거예요. 여기 이 분홍색으로 쌍꺼풀 라인을 발라줄게요. 이런 총알 브러쉬를 사용해서 여기 제일 진한 색으로 끝에랑 여기 밑에 부분 조금만 해줄게요. 완전 조금만. 요렇게 해줄게요. 그리고 눈두덩이 벌땡 쓰는 요거 아리따운 모노아이즈 스파클링 베이비. 이게 정말 반짝반짝거려요. 애교살은 여기에 들은 거. 이게 정말 이쁘거든요. 그다음 아이라인. 아이라인은 머지 더 퍼스트 펜 아이라이너 오레오. 이걸로 저는 눈꼬리 올라가게 그려줍니다. 요렇게. 그 다음에 마스카라. 마스카라는 클리오 킬래쉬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2호 볼륨 컬링. 눈은 요렇게 완성. 그러면 눈썹을 먼저 그려볼까? 제가 영상에서 세 번인가 소개했는데 영상이 날라가서 한 번도 소개를 못한 헤라 브로우 디자이너 오토 펜슬 33호 브라운. 완전 좋아요. 이거를 어린이날 선물로 받았어요. 아유, 내가 분명 오늘 오서방이 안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으나 약간 오서방이 되었네.
까뜨! 이쯤에서 멈춰야지. 그러면은 돌이킬 수 없어. 그럼 이제 블러셔랑 립을 발라보도록 할게요. 지금 입술에는 립밤을 발라놓은 상태고 블러셔는 원래 쓰던 게 있긴 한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좀 비싼 걸 발라보려고 합니다. 나스. 전 이렇게 상자에 담아서 보관을 해요. 나스의 아모르를 발라보도록 할게요. 제 취향은 한결같아서 이런 색이에요. 이렇게 블러셔를 발라줬고 립이 이제 고민인데 일단 약간 블러셔가 어두우니까 섀도우도 약간 어둡고 그래서 어두운 계열로 바르는 게 잘 어울릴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거 헤라 센슈얼 아쿠아 립스틱 199호 라즈베리 샤벳 이걸 발라줄게요. 이렇게. 그럼 저의 메이크업은 이렇게 완성입니다. 어쩔 수 없어. 저의 신체 일부예요. 까먹고 쉐딩을 안 했네요. 저는 쉐딩 얼굴 테두리는 안 해요. 일단 요거 세포라 팔레트에서 요거 힙팬 드러난 요거 이거랑 요거 제일 연한 색 두 개를 섞어줍니다. 저는 요렇게 옷도 갈아입었고요. 요게 기장이 어느 정도 되냐면 이렇게 사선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머, 속바지는 아니고 제 잠옷 바지예요. 이거 정보는 몰라요. 이모께서 사주신 거라. 그러면 저는 엄마께 가보도록 할게요. 머리는 풀을까? 풀으면 이런데 푸른 것도 괜찮네. 그럼 엄마께 가보도록 할게요. 엄마!
공주 어때요? <laughs>
작년 이맘때 그렇게 됐어요?
네, 작년 이맘때도 그렇게 화장을 했지만 원피스는 이게 아니고 다른 거였죠.
응.
엄마도 이쁘다고 하시네요. 네.
걔 찾아왔다고 얘기했어?
네. 이슬비가 내리는 오늘은 사랑하는 예수의 생일날 1절만 하고 그러면은 이번에 조이가 부른 안녕을 불러볼게요. 외로운 날들이여 모두 다 안녕. 내 마음속에 눈물들도 이제는 안녕. 여기까지. 또 무슨 노래를 불러볼까? 생일 축하 노래는 뭐, 그거 있나? 오, 있다. 잠깐만. 중요한 걸 빼먹었잖아. 바로 우리 생일 때 써야 되는 이 왕관스. 이걸 까먹고 있었잖아. 저 푸른 하늘. 어? <coughs> Happy birthday 매일 나의 생일이야. 까트 여기까지. 엄마 아빠 오고 계세요?
응.
다들 내 생일 파티에 참석하려고 귀가하는 중이군. 이제 또 무슨 노래를 불러볼까?
좋았어. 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케이. 엄마 저한테 듣고 싶은 노래 있으세요? <laughs> 오케이, 그러면은 뭐 요쯤에서 노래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니가 숨으라고 해서 엄마랑 아빠랑 저는 방에 숨어 있습니다. 무엇을 할지 기대가 되네요. 엄마랑 아빠가 저 진짜로 공주 같대요.
저희는 아직도 언니의 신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좀 전에 언니가 들어왔는데 전화 온 지 15분 만에 집에 왔네요. 언니한테 인사를 해도 대답 안 해주는데 언니가 방에 들어가서 쳐다보지 말라고 했지 인사하지 말라고는 안 했었는데. 근데 암튼 인사도 안 받아주더군요.
뭐야? 어머, 뭐야? 어머, 재생이 어딨어?
재생 눌러 빨리.
꽃을 왜 이렇게 많이 놨어?
어머, 깜짝이야.
어머, 이거 내 꽃이야?
이건 엄마 꽃이야.
아이, 노란 장미네? 어머, 엄마 꽃도 이쁘다.
어.
아빠 거랑 같이 해요.
아니, 아니, 아빠는 됐어.
되게 큰 걸로 했어요.
이, 고마워.
아유, 꽃 사오라고 그랬구나.
엄마 헬스 놔주셔서 고맙습니다. 아빠 고맙습니다.
아이, 고마워.
근데 나는?
태어나줘서 고맙습니다.
아, 네, 멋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비행기.
사랑하는 우리 예수 생일 축하합니다.
뽀뽀해줘야지.
지금 사진 찍히는 거야? 응?
응.
얼른 불 꺼. 응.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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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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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런 음악 뭐 없어?
다 끝났는데 뭐. 따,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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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끝나당 피아노를 한번 쳐봐, 그거. 피아노.
막 저렇게 앞뒤로 흔들고 가기 있기 없기. <laughs>
언니가 선물을 갖고 온대요. 눈 감고 기다려야죠.
어머, 빵도 되게 맛있네.
응, 엄마 맛 더 진해진 것 같지 않아요?
또 이거 밥만 먹고 이거만 먹게 생겼구만 또.
그럼 낫지.
야, 너는 얘기하지만 반찬 없는 밥보다 이딴 게 낫다. 어머.
알질이야?
여기.
엄마 세상에 제일 비싼 똥 아니야? 고마워. 썸네일 각이다, 썸네일 각이다. 이거 좀 들고 있을래? 똑바로 들어.
근데 오늘 사람들 되게 시킨다.
선물 한번 풀어볼게요. <laughs> 고마워, 잘 쓸게.
알겠지. 색깔 되게 예쁘다.
응. 뉴에라 풀캡.
어떻게 그렇게 잘 알죠? 분명히 모르고 사신 거 아니에요?
오늘은 가위바위보 안 해?
응.
안 해?
내가 할게.
왜?
응.
어머, 잘 어울린다. 치어리더 같네.
화장을 한 관계로 이건 이따가 세수하고 다시 한번 제대로 써볼게요.
나 써볼래. 나 앞머리 있으니까.
아, 모자 되게 단단하고 좋다.
아, 리본이 뜻처럼 잘 안 되는가 본데?
물 넣었어요?
아, 예쁘다.
진짜 예쁘다.
아, 화병하고 너무 잘 어울려.
이뻐. 얘는 여기다가 놔야겠다.
너무 예쁘다.
아빠 먼저 주무신다고 해서 작별 인사를.
크림 잔뜩 발랐네.
응.
응, 애기 먼저 자. 생일 축하하고.
응. 나 아직 양치 안 했는데.
아?
<laughs> 아? 코에도 뽀뽀해줘. 이마. 아빠 빠빵.
응?
안녕히 주무세요. 아빠 오늘 어쨌다고?
응, 애기 생일 축하하고.
응.
고마워.
응.
예쁜 애기. 사랑하는 애기.
맞지? 나 이쁘지?
응, 사랑하는 애기. 잘 자고.
응, 아빠 빠빠.
응, 응.
아빠도 손 흔들어줘. 빠빠.
굿나잇.
굿나잇.
잘 보여?
모자를 써왔는데 저 연예인 같아요. 꼬지 언니. 언니도 제가 연예인 같대요. 제 생각에는 영상이 제 생일 2편으로 편성될 것 같아요. 1편은 생일날 브이로그고 지금 친구들이 사준 선물이 차근차근 도착을 하고 있을 거, 아직 도착은 안 했지만 차근차근 도착을 할 거기 때문에 그거 언박싱하는 영상까지 총 2탄으로 될 것 같아요. 모자 이뻐. 부럽쥬? 갖고 싶나요? 아, yes, yes. 마음에 들어. Yes, yes. 요렇게. 큰 거는 안 나오네.
생일 축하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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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일 축하해,
엄마도 마지막으로 생일 축하한다 해주세요.
생일 축하해.
오, 여러분, 저희 생일은 이렇게 끝이 납니다. 안녕.